할렐루야. 오늘 아침은 이렇게 빙판이라서 여러분들을 오지 못하게 하고 제가 대신 저희 다락방에서 이 새벽 예배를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 들음으로 1월 18일 목요일 새벽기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370장입니다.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늘은 <clears throat> 민수기 31장 25절에서 45절입니다. 제가 이 혼자서 이걸 다 읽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오늘 설교에 필요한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25절부터 28절까지를 읽고요. 그 다음에 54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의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아멘. 54절을 한번 읽어드리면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들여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미디안을 정복하도록 했죠. 그래서 각 지파마다 1,000명씩을 뽑았습니다. 이들이 나가서 12,000명이 아주 혁혁한 공을 세웠어요. 한 명도 안 죽고 그들은 미디안을 쳐부수고 정복했을 뿐만 아니라 항상 전쟁에 이기면 전리품이 있게 마련해. 그래서 이 전리품을 갖고 돌아왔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평하게 나누기를 원하시죠. 전쟁에 나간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나간 게 아니잖아요. 100만 명 가운데에 12,000명입니다. 각 지파마다 1,000명씩, 1,000명씩이죠. 1,000명씩을 뽑아서 그들이 나간 겁니다. 이게 뭡니까? 대표성입니다. 우리들이 국회에 우리 구역 가운데에 한 사람을 뽑아서 국회에 나간 사람은 우리 서귀포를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국회에 등원시킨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1,000명이 나갔다. 이것은 그 지파를 대표한 겁니다. 그들이 나가서 싸워서 이기고 돌아왔다. 전리품을 다 가져왔다. 그것은 본인의 것만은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거를 예의주시하게 보시고 균등하게 나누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전체 전리품 중에 절반은 전쟁에 참여한 군인들에게 주고 나머지 절반은 회중들에게 줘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군인들이 얻은 절반 중 500분의 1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그 다음에 회중이 얻은 절반 중 50분의 1은 레위인에게 줘라 이 말. 그래서 전리품의 1000분의 1은 엘르아살에게, 100분의 1은 레위인에게 분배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사로잡은 가축과 사람들을 공평하게 분배해서 이 이스라엘의 전쟁의 기쁨이, 승전의 기쁨이 모든 백성들의 기쁨이 되도록 했던 거죠. 우리가 뭐 월드컵이라든가 또 뭐 올림픽이라든가 이런데 우리 선수를 대한민국 마크를 달게 해서 내보내잖아요. 그분들이 금메달을 따면은 우리 전 한반도가 막 환호를 지르잖아요. 뭘 말합니까? 민족의 공동체를 말하는 거죠. 오늘도 이 본문을 통해서 저는 묵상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은 모든 승리의 기쁨을 누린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나눔의 공동체의 시작입니다.
기쁨도 나눠야 되고 슬픔도 나눠야 되고 치욕도 함께 해야 되고 또 영광도 함께 나눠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26절에 보니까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한다, 이렇게 말씀해요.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라고 하는 거예요. 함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이런 역사로 시작이 됐죠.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동일한 이런 나눔의 공동체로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도 작년에 <coughs> 좀 어려운 분들, 선교지나 또 이렇게 어려운 교회를 많이 도왔습니다. 최선을 다해 도왔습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을 보니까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럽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이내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더라, 이렇게 돼요. 아하, 이렇게 초대교회가 너나 할 것 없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서로의 균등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근거는 뭐냐? 주 예수의 부활의 메시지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의 부활에 대한 확신이 없이는 우리의 삶의 것을 내 거를 내 거라고 그냥 붙들고 가는 인생밖에 안 돼요. 그러나 주 예수의 부활이 내 신앙이 되면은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는 이 생에서만의 삶의 목적이 아니죠. 우리가 언젠가는 우리의 육체를 벗고 천국에 가죠. 뿐만 아니라 부활의 존재는 뭐냐? 오늘 우리는 육체로도 사는 겁니다. 오늘 이곳에서 부여잡고 있는 것, 언젠가는 놓아야 할 것을 놓을 수 있는 것은 우리는 영원히 놓치지 않는 영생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바로 부활의 신앙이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이내 그 사도행전 4장은 누굴 얘기합니까?
우리가 잘 아는 그 바나바를 얘기합니다. 바나바가 밭을 팔아서 그리고 누구 앞에? 사도들 앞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돈으로 만들어서 그들이, 사도들은 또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지금 탐욕이 난무하는 시대입니다. 남은 먹거나 말거나 그저 내만 배부르면 된다는 시대입니다. 남은 춥거나 말거나 그저 나만 따뜻하면 된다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시대를 살기 때문에 우리의 영성은 추락하고 있는 거고 하나님의 나라는 여전히 부흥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참 오늘 이와 같은 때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이 문제를, 이 시대에 이 말씀을 우리가 적용해야 될까 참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신앙의 공동체는 함께 울고 웃는 것입니다. 내 몸에 생인손 하나만 알아도 우리는 온몸이 아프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참으로 이러한 나눔의 공동체로서의 회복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전쟁에 나간 사람이나 전쟁에 안 나가고 그들을 보낸 사람이나 동일하게 전쟁의 큰 기쁨을 나눌 수 있었고, 또한 그들은 그렇게 그곳에서 가져온 전리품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다는, 공평하게 나누는. 오늘 이 시대의 갈등은 뭐냐면 분배가 원만치 않아요. 이 분배를 잘 못하면 나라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 빈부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많이 벌은 자나 적게 벌은 자나 서로가 공이 서로 간의 형편대로 나눠 쓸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달아진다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 그 마지막 절에 읽었던 것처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드려, 금을 취해서 하나님께 드렸어요. 왜 그랬느냐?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의 자손의 기념을 삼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참 이 부분이 은혜롭습니다. 이 전리품을 누가 많이 받았을까요? 장군들이 많이 받았습니다. 지휘관들이 많이 받았어요.
근데 그들이 감사가 뭐냐? 자기의 군사를 쉬어보니까 한 사람도 전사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특별히 보호하셨기 때문에 너무 또 감사했어요. 그 지휘관들은 그들이 지금으로 말하면 200kg 정도, 200kg 정도의 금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된 겁니다. 모세는 이것을 회막에 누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이유는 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념을 하는 겁니다. 뭘 기념하는가 봤더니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의 자손의 기념을 삼았다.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어떤 상황에서도 그들을 보호하시고 공급하시고 지키신다는, 사실 40년 광야 생활에 그들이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만나를 먹어가면서 40년 동안에 그들을 보호한 것에 대한 어떤 결정판이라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그들이 드려질 때 뭐라고 그러냐면 속전이라는 말을 해요. 속전. 자기들이 죽어야 되는 것을 죽지 않게 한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그들이 전쟁을 치르면서 많은 피를 흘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피를 흘린 그 손이 죄스러운데 이것을 깨끗게 하는 것이 속전입니다. 죄는 우리가 짓고 속전은 누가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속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우리도 죄와 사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속전으로 자기를 희생시켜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죠. 그러므로 우리는 독생자 예수도의 보혈로 저와 여러분의 죄가 씻김을 받았던 거룩한 성도가 된 겁니다. 참 놀라운 사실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영원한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되는 어떤 그 에너지원이 어디서 있느냐? 그거는 바로 예수의 피에서 있는 거예요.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으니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구원은 선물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원히 기억되는 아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을 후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원히 당신의 백성의 자녀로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이건 뭘 말할까요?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말씀을 우리는 받게 되는 겁니다.
그 기념적인 표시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를 볼 때에 나의 죄가 씻김받음을 우리가 확신하게 되는 거고, 그 십자가 앞에서 원수마귀는 떠는 겁니다. 미련한 사람에게는 십자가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나 그 십자가는 우리에게는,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걸 우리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를 볼 때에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영원히 기억되는 특별한 존재로서의 인식을 갖고 우리의 삶을 여러분 가다듬고 살아가야 합니다. 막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 성도답게 사는 것. 우리는 그냥 살다가 그냥 죽는 인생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주어진 인생 속에서 아까도 전리품을 얻었다. 그들은 전쟁에 나갔다. 끊임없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어요. 우리가 그 전쟁을 승리할 때에 우리는 전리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전리품을 가지고 왔을 때에 여러분 교회가 평안한 거고 나라가 평안한 거고. 그러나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지면 우리의 모든 걸 다 잃어버려요. 우리 가족을 다 잃어버려요. 나라를 잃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결단코 오늘 우리들이 이 미디안 사람들과의 전쟁, 미디안 사람들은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들이죠. 여러분 이 나라, 이 땅에서의 모든 전쟁은요, 신의 전쟁입니다. 하나님이 있다라고 믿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나라가 있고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유물상 안에 있는 공산주의적인 그런 대로 그 훈련된 그런 나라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공산국가라고 그래요. 사회주의 국가라고 그래요. 그러나 민주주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성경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창조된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갖고 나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된 거 감사하셔야 됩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거 너무 감사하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사회주의가 뛰어들기 시작하면 제일 먼저 고통당하는 게 교회입니다. 우리들은 더 이상 예배를 드릴 수 없어요. 그 현장이 어디입니까? 평양입니다. 제2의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정부가 들어서면서 그곳에 있는 모든 교회는 폐쇄가 됐고 불타고 없어졌습니다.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죽임을 당했고 그나마 목숨을 붙여 살아나온 사람들이 남한에 와서 신앙생활을 하고 이 남한에 수많은 교회를 세우게 된 겁니다.
저는 오늘 민수기를 이렇게 마무리해가는 과정 속에서 이 전쟁의 이야기가 무엇을 의미할까? 오늘 특별히 이 민수기에서 주는 이 전리품을 나누는 모습 속에서 이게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하나님 명령한 거예요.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균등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전쟁터에서 머리끝 하나도 상하지 않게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그들은 그 감사함으로 속전을 올려드렸어요. 모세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써 하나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오래도록 기억하겠다는 사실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에게 이런 기념이 있길 바라요. 여러분의 삶 속에 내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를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예물을 드려서 하나님 앞에 영원한 여러분과 제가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념하는 그런 일들이 있기를 바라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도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이렇게 뜻밖의 눈이 오고 얼어붙어서 우리가 오갈 수 없는 현실에 있지만, 그러나 이렇게 귀한 영상을 통하여 우리가 여전히 같은 시간에 이 예배를 드리게 됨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전리품을 공평하게 나누시는 하나님, 전쟁에 나간 사람이나 후방에 있는 가족이나 동일하게 나눠 쓰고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아름다운 모습 속에서 하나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념하는 귀한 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를 속량하신 은혜에 감사하여 늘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 앞에 귀한 속전의 예물 드리게 하여 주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손에 바쳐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기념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영원토록 하나님의 자녀 그 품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생이 있음을 기뻐하며 승리하며 사는 오늘 하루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제 주기도문으로서 오늘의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승리하시고 또 이제 이렇게 종종 이제 이 줌으로 인해서 영상으로 여러분 이제 성경 공부도 할 날이 올 것이고, 특별히 이제 회의 그리고 또 리더십들 교육 이런 것들이 다 여기서 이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2월 달까지는 아무래도 이렇게 이제 수요 예배나 철야 예배를 중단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3월에 상황이 풀리는 대로 다시 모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일 새벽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